추운 겨울 새 생명이 탄생했다는 따뜻한 사연이 전해졌습니다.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입니다. 아파트 엘리베이터 벽면에 한 안내문이 붙어 있는데요. 안내문을 보면 안녕하세요 땡땡호입니다. 저희 집에 아이가 태어났습니다. 라는 기쁜 소식이 전해져 있습니다. 이어 모든 게 처음이다 보니 늦은 밤 아이가 울 수도 있어요 라며 혹시나 주무시는 시간에 아이가 많이 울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 달래볼게요. 감사합니다. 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요. 이제 막 아이의 부모가 된 이들은 아이의 울음소리로 인해 이웃들에게 피해가 될까 친절히 양해를 구한 것 같죠. 그런데 이들 부부의 우려와는 달리 이웃들에겐 따뜻한 축하가 쏟아졌습니다. 아파트 주민들은 종이에 축하드려요 라는 메시지를 적어 한 생명의 탄생을 모두가 함께 기뻐해 주었는데요. 아파트에 들러 치킨을 배달한 배달기사도 축하드린다는 메시지를 적어 네티즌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친절한 부부와 따뜻한 주민들, 너무 귀여워요. 사랑 많이 받고 건강히 자라렴. 나였으면 저거 떼고 나서도 못 버리고 보관해둘 것 같다. 인류의 상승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